아, 마늘이 벌써 열흘 됐는데 이렇게 뿌리가 잘 내렸네요. 근데 상당히 깊이 심겨져 가지고 좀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 이렇게 뿌리가 잘 내렸네. 야, 보시면은 바람이 불어서. 그래서 이 한지형 육쪽 마늘 같은 경우에는 늦게 심는 이유가. 안녕하세요, 향로봉농원입니다. 네, 오늘은 그 마늘밭에 나와서 얼마나 좀 상태가 어떤지 좀 한번 살펴보러 나왔습니다. 지난 10월 21일, 10월 22일 그때 심었으니까 딱 한 지난주 수요일날 한 딱 열흘 됐네요. 오늘이 11월 1일이니까 열흘 됐는데, 저희 아버지께서 저 왕겨를 또 벌써 또 이렇게 부지런도 하셔가지고 왕겨를 또 노인네가 힘도 좋으시지 저거를 저쪽에 있던 거를 또 나중에 뿌릴 때 쉽게 하려고 또 이렇게 또 갖다 놓으셨네. 일단 뭐 저희 한지형 육쪽 마늘 심는 시기는 저희는 해마다 10월 20일 그때를 이제 근방을 해서 마늘을 심는데, 어디죠? 그 마늘 많이 하는데 의성, 단양 이쪽은 11월 초에서 11월 한 10일 정도 그때 이제 마늘을 심는다고 하는데, 저희는 아버지께서 계속 이 해오던 곡에 있어 가지고 그 10월 20일경에 이렇게 마늘 심고 이렇게 일단은 지난번에 흙을 이렇게 좀 다 덮어 주었고, 토양 요게 고자리약인가? 토양살충제 그것도 좀 이렇게 좀 뿌려 놓으셨는데, 이렇게 고자리약을 좀 쳐 주어야지만이 나중에 그 월동을 하면서 이 마늘이 썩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살충제를 쳐 놨고, 그리고 지난번에 걱정이 됐던 게 너무 이게 흙이 건조해 가지고 뿌리가 제대로 내렸는지 어떠는지 저도 좀 궁금한데, 그 마늘을 심은 다음에 비가 한 번도 안 왔어요. 그래가지고서 제대로 이게 마늘이 싹이 뿌리가 났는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, 어? 마늘이 없나? 에헤. 어허. 어?
깊이 심었나? 호호. 여기 있구나. 여긴, 상당히 좀 깊이 심겨졌네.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, 어디 한번 캐보겠습니다. 아, 마늘이 벌써 열흘 됐는데 이렇게 뿌리가 잘 내렸네요. 근데 상당히 깊이 심겨져 가지고 좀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 이렇게 뿌리가 잘 내렸네. 야, 보시면은 바람이 불어서. 그래서 이 한지형 육쪽 마늘 같은 경우에는 늦게 심는 이유가 이렇게 가을에 10월 말이나 그때 심게 되면은 이 뿌리가 일단 내리고, 그리고 나서 뿌리가 잘 내려야지만이 겨울에 이 동해 잘 견디거든요. 그래서 한지형 육쪽 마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심은 뒤에도 겨울을 나기 전에 이 순 이파리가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. 난지형 같은 경우에는 보통 9월 말에서 이제 심기 때문에 지금은 난지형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도 날씨가 따뜻하기 때문에 평균 기온이 뭐 영하로 안 내려가기 때문에 잎이 나가지고 잎이 한 10cm, 20cm 정도 난 다음에 그 상태로다가 이제 겨울을 나죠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보통 마늘 캐는 시기가 5월에서 6월 초, 그때 이제 마늘 이제 수확을 하는데, 한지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월 말에서 심게 되면은 이 표면으로다가 이파리가 새순이 나오지 않고 이 상태로 이제 겨울을 나고 2월 중순부터 해서 이제 조금씩 싹이 이제 올라오죠. 그래서 저희 보통 마늘 수확 시기는 6월 20일경 그렇게 되죠. 그래서 11, 12, 그러면 한 8개월 정도 심은 다음에 8개월 정도 이렇게 있다가 수확을 하게 되는 그런 이제 상태가 되겠습니다.
지금 이렇게 비료포대에다가 저 흙을 이렇게 담아 놨는데, 이쪽은 좀 춥기 때문에 요 비닐 위에다가 저 왕겨를 요걸 한번 이렇게 한 겹 뿌려주고, 그 다음에 비닐하우스형 큰 비닐 그거를 이제 덮어주게 됩니다. 그 마늘을 덮어주기 위해서 저렇게 눌러주는 비료포대에다 흙을 담아 가지고 이렇게 군데군데 눌러주는 용도로 이렇게 미리미리 아버지께서 준비를 다 해 놓으셨네요. 작년에는 제가 비닐을 안 덮어 가지고 중간에 이 비닐이 벗겨지는 바람에 좀 애를 먹었었는데, 올해는 11월 21일 그때 한 3주 정도 있다가 비닐을 덮어줄 예정입니다. 마늘 심은 지 딱 열흘 정도 딱 됐는데, 아까 보셨다시피 이 마늘 뿌리가 상당히 잘 내렸어요. 그래서 아버지께서 맨 처음에 걱정을 좀 하셨는데, 흙이 너무 좀 가물어 가지고 가물어서 이게 뿌리가 잘 나올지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, 확인을 해보니까 아주 뿌리 발육이 상당히 좋습니다. 제가 기계로 심은 그거를 보니까 상당히 한 7cm 이상 이렇게 좀 깊게 심겨졌는데, 마늘이 심겨진 깊이에 따라서 상태가 좀 많이 달라진다고 하는데, 내년도에 제가 이렇게 한선 파종기로다가 심은 그쪽에 이 마늘 구가 어떤지 내년에 한번 좀 확인을 해 보면은 마늘 심는 깊이에 따라서 마늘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비교를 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기계로 심은 게 세 번째 뚝이고, 세 번째 뚝, 네 번째 뚝을 제가 이렇게 기계로 심었으니까 그때 한번 잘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맨 처음에 걱정했던 바와는 달리 흙이 좀 건조한 상태에 있어도 이 마늘 뿌리 내림이 상당히 양호한 그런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. 네, 오늘은 마늘밭에 나와서 마늘 뿌리 상태 이걸 한번 점검을 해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향로봉농원입니다.